야, 쉬는 시간이다. 휴대폰 해야지.
넌 자거나 폰하는 거밖에 없냐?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게 없잖아.
이런 건 어떨까?
오, 재미있겠다. 같이 해보자.
컬링, 볼링? 아니, 우린 컬볼. 오늘의 놀이는 컬링, 볼링? 아니, 우린 컬볼로 컬링과 볼링의 요소를 결합한 교실에서 하는 놀이입니다. 컬볼 보드판과 바둑알, 그리고 아이템 카드가 필요해요. 컬볼 보드판을 만들어주세요. 세 명이 한 팀이 되고 한 명이 세 개의 돌을 한 번씩 사용해 한 팀당 총 아홉 번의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기회에 보드판 안에 돌들을 맞추거나 내보낼 수 있어요. 아이템 존에 들어가면 아이템 카드를 얻을 수 있고 놀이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돌이 위치한 포인트 존의 점수를 합산해 가장 많은 높은 점수를 획득한 팀이 승리하는 놀이입니다.
우리 컬볼 할래?
어? 근데 그거 어떻게 하는 게임이야?
시작 지점에서 병뚜껑을 쳐서 포인트 존에 넣는 거야.
어? 컬링이랑 비슷하네?
나도 그래.
나도 하자, 나도. 잘 되라.
튕겨나와라, 튕겨나와라, 튕겨나와라.
잘
예!
잘해, 잘해.
예! 튕겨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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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나와.
마지막 희망이야.
예!
교실에서 할 수 있는 활동적인 놀이를 고안해 보았습니다. 아이들은 모둠으로 나누어 게임에 참여하면서 의사소통 역량을 기를 수 있고요. 정확하게 돌을 쳐내는 활동을 통해서 자기관리 역량도 기를 수 있습니다. 쉬는 시간에 즐거움을 더할 수 있는 컬링, 아니, 볼링, 컬볼 다 함께 시작해주세요.
진짜 재밌지 않아?
응, 완전. 다음 쉬는 시간에 한 번 더 해보자.
좋았어.